되게 어색했는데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.
그냥 눈빛만 봐도 알게 되니까.
굉장히 살갑게 맞이해 주셔서
창문부터 보였거든요. 들어오셨던 게 너무 인상 깊었고
그냥 자연스럽게 끌렸다고 해야 돼.
이 말을 이렇게 하려니까 굉장히 부끄러운데 굉장히 좋아하고 사랑한다는 것도 알아줬으면 좋겠어요.
진짜 마음이 심란했는데 오면서 되게 힐링했어. 되게 너무 좋아.
최고로 잘해주고 곁에 있는 게 당연한 건 아니니까.
사실 이런 기회가 있는 것도 되게 감사하다고 생각했어.
사랑은 언젠가 또 생기고 커지겠지. 근데 지금 나의 상태는 약간 그 정도로 뭔가
그런 한결같은 그런 부분이 늘 고마웠어.
그냥 되게 사소한 뭔가 다툼으로 사랑이 깨질 때가 있잖아요.
나 사실 카메라가 있는 걸 까먹었어. <laughs> 약간 그 정도로 편하긴 했어.
나도 좋아해.
처음부터 굉장히 설레서.